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입니다. 행정안전부가 7월 주민세 재산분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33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사업소를 둔 경우 사업소가 소재한 지방자치단체에 7월 말까지 주민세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행안부는 주민세 재산분의 납세 의무를 인지하지 못해 신고 납부를 해태하는 경우 가산세가 추가로 부과된다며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지난해까지는 주민세 재산분을 2배 중과할 때 수질오염만 고려했지만 올해부터는 미세먼지 피해의 심각성 등을 감안해 대기오염도 포함됩니다. 광주광역시가 국가 간 상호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국제문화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23일 광주광역시 국제문화교류진흥조례가 시의회 본회를 통과했는데요. 이번 조례 제정은 국제문화교류진흥지역 계획을 수립하고 광주시 국제문화교류협의회를 설치, 운영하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값싼 점성어를 민어로, 기름치를 메로로 둔갑시켜 부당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나섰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은 육안으로 구별하기 어려운 동물성 원료 8종과 식물성 원료 13종 등 총 21종의 식품원료 진위 판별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유전자 분석법은 지방자치단체와 유관 검사기관 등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체계적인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강원도 도시재생지원센터를 설치합니다. 지역 특성에 맞는 강원도형 도시재생 실책을 발굴하고 사업을 관리하는 등 강원도형 도시재생 뉴딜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인데요. 강원도 도시재생지원센터는 강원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정책과 중장기적 구상, 추진 방향을 제시할 예정이고 도시재생 전문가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발생한 소상공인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 소상공인 유관기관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은 현장의 상황이 고려되지 않은 결정이라며 업종별, 지역별, 규모별 차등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자문회의에서 제시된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정부에 전달하고 도내 소상공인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된 금산 전통 인삼 농업의 가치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유학열 충남연구원 연구위원은 금산 전통 인삼농업이 500년 이상 회복, 순환, 공생이라는 원칙 아래 순환식 이동농법을 고수해왔다며 지역의 독특한 자연환경과 역사적 배경 등이 어우러진 소중한 농업유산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금산 전통 인삼농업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농업 생물 다양성 등을 모니터링해 관리 시스템을 확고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 부천시가 생계형 체납자에 대해 체납 처분과 행정제재를 유예하는 등 경제적 회생 기회를 제공합니다. 체납에 따른 행정제재가 경제활동 재기에 걸림돌로 작용해 경제적 악순환이 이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분납 이행을 전제로 생계형 체납자의 금융거래 제한 등을 일시적으로 유보하거나 해제하고 생계형 자동차 번호판 영치 유예 등의 행정지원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